역시나 제주 우도 땅콩이라서 맛있는 건가 했는데 베트남 산밀가루, 말레이시아 설탕, 아르헨티나 땅콩. 안녕하세요, 돈캣플렉스의 돈캣입니다. 제가 오늘 갈 곳은 바로 제주도예요. 전에 제가 그랜드조선 제주와 신라호텔 관련 영상을 올렸었는데 요즘 중문에 더 핫한 호텔이 있죠. 제주도 신흥 강자를 넘어서 최강자에 도전하고 있는 곳, 바로 제주 파르나스 호텔. 오늘 제가 장단점을 완벽하게 분석해보고 꿀팁도 싹 다 정리해보고 마지막엔 이 호텔을 절대로 모두에게 추천할 수 없는 이유와 기적 같은 반전 엔딩까지 제가 싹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중문 해변 앞에 명당 자리에 위치한 이 호텔은 본관과 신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관은 예전에 있던 하얏트 리젠시 호텔을 리모델링했고 신관은 그야말로 새로 지은 건물. 본관 객실엔 디럭스란 명칭이 들어가 있고 신관 객실은 프리미어란 명칭이 들어가 있어요. 당연히 세빙인 신관 객실이 조금 더 비싸고 조금 더 넓고 인테리어도 근사해요.
그러면 신관을 가야 되겠네.
저는 주저없이 본관의 기본룸인 디럭스 객실 추천해요. 왜냐? 본관 객실이 더 싸지만 신관에 비빌 수 있는 충분한 장점이 있으니까. 제가 예약한 가격은 평일 이십만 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괜찮은 가격의 딜이 있으면 바로 인스타그램 통해서 공유해 보겠습니다. 저는 체크인 시간 약간 전에 도착해서 원하는 객실을 배정받을 수 있었고요. 멋있는 본관 중정을 지나쳐서 방으로 한번 올라가면 들어오자마자 욕실이 있어요. 한쪽으로 비데가 딸린 변기, 반대쪽엔 욕조가 있고 어메니티는 산타마리아 노벨라 제품, 물 두 병이랑 컵, 드라이기까지 기본적인 구성이에요. 침실 역시 전형적인 구성인데 킹 사이즈 침대랑 티비, 그 밑에 길다란 테이블이 있고 침대 옆에 옷장에 금고랑 슬리퍼, laundry bag, 샤워 가운과 빨래 건조대까지. 이게 바로 파르나스 제주의 첫 번째 단점이에요. 기본 객실은 구성이 평범해요. 로비랑 중정처럼 압도적인 분위기가 없어요. 하지만 그런 단점을 커버하기 위해 호텔에서 준비한 첫 번째 장점, 미니바가 무료예요. 커피랑 티는 당연히 무료고 냉장고 안에 있는 맥주 두 캔과 음료도 무료. 거기다 창문을 열고 나가면 두 번째 장점 등장, 넓은 테라스예요. 한쪽으로는 신관 건물, 반대쪽으로 신라호텔이 보이고 중문 컨트리클럽과 제주의 오름까지 보이는 시원한 view. 이게 바로 제가 본관 객실을 선택한 이유예요. 신관은 본관보다 고급스럽고 방이 더 넓지만 view가 좀 아쉬워요. ocean view 객실을 제외한다면 여기 본관보다 좋은 전망을 얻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심지어 제가 선택한 건 본관의 일반 view 객실. 그런데도 이렇게 제주가 물씬 느껴지는 멋있는 전망을 배정받을 수 있었어요. 내가 천혜 자연 제주도에 있다는 게 몸소 체감되는 풍광.
제주를 느끼려면 ocean view 객실 예약해야 되는 거 아닌가?
본관이던 신관이던 ocean view는 추가 요금이 발생하는데 개인적으로 반드시 추천하는 편은 아니에요. 왜냐? 호텔 여기저기서 바다를 볼 수 있으니까. 로비에서도 볼 수 있고 산책로에서도 볼 수 있고 무엇보다 파르나스 호텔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수영장에서도 볼 수 있는데 그쪽으로 가기 전에 밥부터 먹을게요. 파르나스 콘페티 식당의 평일 중식 뷔페는 팔만 오천 원, 석식 뷔페는 구만 오천 원, 은갈치구이 정식 사만 팔천 원, 피자 사만 이천 원, 파스타 삼만 팔천 원.
너무 비싸네.
럭셔리 호텔의 식음시설답게 가격이 만만치 않죠. 가뜩이나 여행 물가 때문에 말이 많은 제주. 그런 분들을 위해 호텔 내부에 만만하고 맛있는 식당을 하나 추천해드릴게요. 바로 일 층에 있는 아이러니 아이보리, 베이커리와 브런치를 팔고 있는 식당인데 저는 전복 파스타 하나 주문했습니다. 은행과 전복이 꽤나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달걀 노른자로 마무리했는데 아주 맛있습니다. 적당히 짭조름하고 전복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름만 전복 파스타 아니고 진짜 전복 파스타. 간도 아주 적당하고 면도 쫄깃하게 잘 삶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꿀팁 하나, 투숙객은 음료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마무리로 망고 스무디도 하나 마셔줬는데 달콤하고 시원하니 맛있습니다. 그렇게 배를 가득 채웠으면 이제 제주 파르나스의 자랑거리, 제주 파르나스의 본체, 제주 파르나스의 근본, 이곳을 유명하게 만든 하이라이트 수영장을 만나러 가볼게요. 본관에서 수영장으로 이동하기 위해선 로비 중앙에서 엘리베이터를 한번 갈아타야 돼요.
난 제주에 좀 일찍 도착했으니까 수영장부터 이용해야지.
여기서 파르나스 제주의 두 번째 단점, 예전엔 체크인 전에도 수영장 이용이 가능했었는데 최근에 그게 어려워졌습니다. 거기다 이어지는 세 번째 단점, 사우나 시설이 없어요. 하지만 수영장 안으로 들어가면 그런 단점들을 커버할 수 있는 세 번째 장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려 백십 미터, 바로 국내 최장 길이 인피니티 풀. 거기다 길이만 긴 게 아니고 수영장의 근사한 디자인과 환상적인 view까지 그야말로 수영하러 제주도 온다는 표현이 딱 맞는 엄청난 장소. 이 년 전 개장 이후로 최고의 인스타 성지에 등극하면서 파르나스 제주의 인기를 끌어올린 주인공이에요. 실내도 왕복 수영을 즐길 수 있는 풀이 하나 있고 자쿠지도 실내와 실내에 준비되어 있고 안쪽에 체온 유지실까지 깔끔한 구성, 조그만 키즈 풀도 하나 마련되어 있어요. 무엇보다 길다란 수영장에서 바라보는 view가 진짜 지상낙원. 풀장 뒤쪽으로 호텔, 깔끔하게 떨어지는 수평선의 아름다운 풍경과 그 앞에 있는 근사한 조경까지 그야말로 완벽해요. 저 역시 멀리 중문의 바다를 보면서 심신의 피로를 달랬고 썬베드에 누워서 일광욕도 하고 수영까지 빡세게 마쳤더니 생각나는 건 아, 배가 고프네. 수영장에서는 라면이 국룰. 그러니까 옆에 있는 바르에서 라면을 먹어볼까 잠깐 생각했지만 황게 해물라면 사만 이천 원, 바로 패스하고 햄버거로 전환하려고 했지만 떡갈비 버거는 삼만 팔천 원.
와, 햄버거 무지하게 비싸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 근처에 아주 괜찮은 수제버거 맛집을 알고 있거든요.
저번에 갔던 올드캣버거.
거기 말고 또 다른 곳, 호텔에서 차로 십 분 거리에 있는 맛집 불턱버거로 갔어요. 감귤색 지붕의 모던한 분위기. 저는 치즈버거 하나랑 감자튀김과 시그니처 버섯튀김 반반을 포장해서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수영장 poolside 바의 절반 가격. 그러면 맛은 아주 맛있습니다. 패티의 육즙도 훌륭하고 간도 과하지 않고 남녀노소 누구나 먹을 수 있는 담백하고 맛있는 햄버거. 감자튀김은 살짝 식감이 있는 도톰한 버거킹 느낌. 그리고 대망의 시그니처 버섯튀김은 향과 풍미가 튀김과 잘 어울리는데 버섯튀김만 먹기엔 살짝 물리는 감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감자튀김 섞어주는 걸 추천해요. 바람이 솔솔 부는 제주의 테라스에서 먹는 맛있는 햄버거 진짜 개꿀이네. 전 테라스에서 콜라 한 잔으로 소화 좀 시키면서 기다렸어요.
뭘 기다려?
빨아둔 수영복이 마르는 거, 여기 파르나스에 올 땐 수영복을 여러 개 챙겨오거나 빠르게 말려주는 게 중요해요. 왜냐? 계속해서 수영장을 가야 되니까. 해가 지는 여기 파르나스 제주의 네 번째 장점, 아름다운 야경이에요. 수영장에서 보는 바다도 멋있고 호텔도 멋있고 무엇보다 인피니티 풀의 물 색깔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사실 제가 유튜브 초기엔 사진 찍는 커플들 틈에서 위축되는 마음이 굉장히 컸는데요. 이제 그런 분위기에 완벽하게 적응을 했다고 생각했지만 아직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괜히 자꾸지 짱 박혀있고 사람 없는 실내 수영장에서 수영 좀 하다가 슬쩍 피트니스 센터로 넘어갔어요. 사실 피트니스는 다른 중문의 호텔들처럼 굉장히 협소한 편이에요. 하지만 저는 인바디 검사에서 근육량 저하를 확인했고 빡세게 운동을 진행했고요.
애들이랑 놀 곳은 없어요?
신관 쪽에 패밀리 라운지가 있어요. 투숙객 무료 이용이 가능한 여기선 간단하게 책을 읽을 수도 있고 편백나무 놀이공간도 있고 색칠과 자석 놀이를 할 수도 있어요.
실내는 답답해요.
밖으로 나가면 간단한 산책로도 마련돼 있어요. 야경을 보면서 호텔을 한 바퀴 돌기에 너무나 근사한 곳.
떠나요 둘이서 모든 것들을 버리고 제주도 푸른밤 그 별 아래.
그야말로 제주도의 푸른밤을 느끼면서 아름다운 별을 바라보다가 방으로 가기 전에 편의점 방문. 컵라면 하나 먹어보려고 했지만 여기서 네 번째 단점, 편의점에서 컵라면을 팔지 않아요. 수영장에서 수영을 한 다음에 라면 한 사발 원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아까 보여드린 풀사이드 바에서 사만 이천 원짜리 황게 해물라면을, 아니 그게 아니고 컵라면 한두 개씩 미리 준비해 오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하지만 저는 오늘 컵라면 대신 제주도에 왔으니까 우도 삼촌 땅콩 샌드, 꼭 제주도에서만 먹을 수 있는 것 같은 이놈을 준비했어요. 미니바에 들어있는 제주위트 맥주랑 딱 어울릴 것 같은데 과연 맛은 바삭하고 부드러우면서 짠맛과 단맛이 어우러져 있어요. 포테이토 크리스프 과자 사이에 땅콩 크림을 넣은 느낌. 역시나 제주 우도 땅콩이라서 맛있는 건가 했는데 베트남 산밀가루, 말레이시아 설탕, 아르헨티나 땅콩, 벨기에 탈지분유, 우도에서 나온 건 수많은 재료 중 땅콩 버터, 그중에 구십오 퍼센트는 아르헨티나산, 딱 오 퍼센트만 우도산. 뭔가 살짝 배신감이 느껴지지만 그래도 분명히 맛있긴 해요. 제주위트 맥주는 감귤향이 느껴지는 에일 맥주였는데 풍미가 향긋하니 좋아서 근사한 밤을 마무리하기에 딱이었어요. 다음날 아침이 밝았고 먼저 산책부터 해볼게요. 파르나스는 호텔 주변을 도는 간단한 산책 코스가 있고 색달해변을 거쳐서 쉬리의 언덕까지 돌아오는 긴 코스가 하나 더 있는데 저는 어젯밤에 짧은 코스를 돌았으니까 오늘은 긴 코스 도전. 신나게 색달해변까지 내려가서 근사한 바다를 보고 기분 좋게 사진도 한 컷 남긴 다음에 이제 언덕 쪽으로 올라가면 되는데 어라, 이거 좀 경사가 엄청난데 미친듯이 땀으로 샤워 좀 했고요. 정상에 도착하면 보이는 건 다름 아닌 신라호텔 맞습니다. 여기 파르나스는 신라호텔과 엎어지면 코다할 거리, 그러니까 신라호텔의 근사한 조경도 슬쩍 둘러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삼십 분 넘는 산책을 가장한 등산 코스를 마쳤는데 전 전혀 후회하지 않습니다. 배가 고파져야 되는 이유가 있거든요. 바로 콘페티 조식을 먹어야 돼요. 본관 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여기 콘페티 조식은 파르나스 제주에 오신다면 꼭 추천하는 장소예요. 먼저 식당의 view가 아주 근사해요.
난 조식당 포함 상품이 아닌데 어떻게 하지?
그런 분들은 투숙객 할인 받으셔도 되고 파르나스 호텔 멤버로 신규 가입하시면 나오는 만원 쿠폰을 적용 받으셔도 돼요. 그만큼 웬만하면 추천하는 곳이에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뷔페 올 때마다 모든 음식을 먹어보고 가장 맛있는 것들로 마지막 한 접시를 먹는데요. 이날의 마지막 접시는 햄치즈 파니니와 감자보트, 마늘 버터 새송이구이, 꿍파오 치킨이었어요. 뷔페에서 이런 메뉴들은 구색 맞추려고 내놓는 경우가 많은데 맛이 보통이 아니에요. 하나씩 따로 팔더라도 시켜 먹을 것 같은 맛. 그리고 이건 시작일 뿐 파르나스 제주의 시그니처 삼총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접시로 랍스터 에그 베네딕트, 반숙 달걀과 쫄깃한 빵이 아주 잘 어울렸고 무엇보다 랍스타 살이 아주 실하고 고소해요.
이어지는 세 번째 접시 파피요트, 전복과 관자, 새우가 들어있는데 새콤한 소스가 재료들의 감칠맛을 살려줬고요. 네 번째 접시는 대망의 스테이크. 뷔페 스테이크답지 않게 고기 질도 괜찮고 옆에 있는 야채도 맛있어요.
아직도 남았어?
아직 갈 길이 멀어요. 다섯 번째 접시 당근 스프도 달콤하니 부드럽고, 여섯 번째 접시는 제주에서 유명한 미풍해장국, 적당히 흉내낸 거 아니고 레시피를 그대로 가져와서 맛있습니다. 일곱 번째 접시는 빵, 블루베리 치즈번과 야채 버섯 키쉬, 쑥 파운드 케이크까지 다른 곳에서 먹기 힘든 메뉴. 하지만 단순히 개성만 있는 게 아니고 맛이 너무나 훌륭해요. 여덟 번째 접시로 쌀국수에 아홉 번째 접시로 귤떡과 오메기떡까지 진짜 배 터지게 먹고 나서 제주 파르나스의 하이라이트를 장식하면 끝이라고 하면 안 되고 체크아웃 후에도 가야 되는 곳, 바로 수영장이죠. 여기 파르나스 제주는 체크아웃 후에 두 시까지 수영장 이용이 가능한데 이번엔 또 다른 방식으로 한번 즐겨볼게요. 수영장 입구에서 이런 걸 하나 빌렸습니다. 객실 카드키나 신용카드를 맡기면 무료로 대여할 수 있는 놈. 이게 대체 뭐냐? 바로 물속에서 착용할 수 있는 이어폰이에요. 안에는 제주의 바닷소리, 자연의 소리, 음악들이 함께 담겨있는데 물에 들어가 있을 때 음악 소리가 더 잘 들리는 신박한 물건. 이거 쓰고 물속에 들어간 다음 누워서 제주의 하늘을 보고 있으면 그야말로 힐링이 되는 기분인데, 여기서 작은 반전부터 하나 말씀드릴게요.
그럼 파르나스 제주 강력 추천하는 거야?
아이들과 함께하는 가족이라면 좀 애매한 점들이 있습니다. 모든 시설이 아이들보단 커플 고객에 많이 맞춰져 있어요. 무엇보다 사 인 이상 가족들에겐 선택지가 아주 좁아요.
패밀리 객실 있던데?
패밀리 객실의 정원은 세 명까지.
엑스트라 베드 놓으면 되잖아.
안타깝게도 패밀리 객실에 엑스트라 베드를 추가하는 건 불가능. 그러니까 사 인 가족은 무조건 스위트 객실 아니면 방 두 개를 예약해야 돼요. 거기다 수영장이 아주 예쁘지만 키즈 풀은 굉장히 작습니다. 인피니티 풀 수심이 얕은 구역도 한쪽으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 방문객은 무조건 그쪽에 썬베드를 맡아야 하는 불편함도 있어요.
그럼 비추하는 거야?
개인적으로 커플이나 친구끼리 함께 오신 분들, 무엇보다 수영과 근사한 view를 좋아하고 모던하고 깔끔한 호텔을 좋아하는 분들에겐 강력하게 추천할 수 있어요. 수영하다가 밥 먹고, 수영하다가 산책하고, 수영하다가 바다 보는, 그야말로 수영장에서 뽕을 뽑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곳.
그럼 옆에 있는 그랜드조선 제주나 신라호텔보다 좋아?
지금 시설은 세 군데 모두 훌륭하기 때문에 우열을 가릴 수가 없고, 객실의 모던함은 그랜드조선 제주와 파르나스의 승리, 조경의 근사함은 신라호텔의 승리. 하지만 기본 객실의 view만큼은 파르나스가 가장 좋아요. 거기다 인피니티 풀의 압도적인 장점이 있으니까 파르나스가 완벽하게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여기서 조금 더 커다란 반전의 단점이 있습니다. 파르나스 호텔은 성수기에 수영장 이용 횟수 제한을 두고 있어요. 거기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체크인 전에 수영장 이용도 어렵죠. 그랜드조선 제주와 신라호텔은 체크인 전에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고 이용 횟수 제한도 없고, 심지어 그랜드조선 제주는 사우나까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 파르나스 제주를 무조건 추천하기엔 살짝 애매해요. 개인적으로 아이들이 포함되어 있으면 그랜드조선 제주를, 조금 낡았어도 멋있는 자연 조경을 원하는 분들에겐 신라호텔을, 근사하고 모던한 감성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파르나스를 추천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놀라운 반전의 끝이야?
지금부터 더 놀라운 반전이 있어요.
이번에 제주도 영상 올리는 거야? 전에 올린 영상 보니까 제주도 갔다 오면 그 돈으로 동남아 간다는 댓글들이 있던데 직접 가서 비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누가 한 말이냐? 아주 최근에 제 채널을 구독한 사람, 다른 어느 누구도 아니고 저와 가장 가까운 곳에 살고 있는 사람, 아내 입에서 먼저 해외여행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럴 때 필요한 건 뭐다? 순발력과 결단력이다.
방콕 어떨까? 전 세계 일 위 관광도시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 지금 비 내리는 우기니까 나중에 겨울에 가서.
아니 아니 당장 갔다 와야지. 그래야 겨울에 놀러 갈 분들 계획하는데 도움이 되지.
이 기회의 순간을 놓치면 안 되죠. 아내가 고민할 틈도 없이 순식간에 비행기 티켓 예약까지 마쳤고요. 업무 일정 조율까지 번개처럼 끝낸 다음에 금쪽 같은 휴가를 만들어서 태국으로 출발했습니다.
난 국내 여행이 좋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중간중간 국내 여행도 넣어보고 그것도 방콕 여행 중에 소개해 볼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들로 저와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실버 버튼 개봉은?
제가 어떻게 이렇게 동남아까지 나가게 된 건지 되돌려 봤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구독자분들의 응원 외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어요. 함께 모아주신 놀라운 원기옥의 에너지로 여러분이 주신 기회 절대 낭비하지 않고 진짜 미친 개꿀팁들 싸그리 모아서 알차게 준비해서 실패 없이 즐길 수 있는 여러분의 근사한 휴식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